안녕하세요. Ahniani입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제가 제주도에 간 거 기억나시죠? 본 영상은 공기계로 찍은 영상인데요. 제가 영상을 찍고 공기를 두고 비행기에 내렸거든요. 근데 까먹고 있었다가 제가 코로나증을 받고 기억이 났습니다. 그러다가 찾으려고 마음먹었는데 어떻게 찾아야 될지 막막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저처럼 이런 경우 생겼을 때 기내수화물 찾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찍은 영상이니까 저처럼 그런 경우 생겼을 때 꼭꼭 이렇게 방법을 하시면 됩니다. 목소리가 좀 안 좋아도 이해 부탁드리면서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네이버 검색창이 네이버를 가세요. 가신 다음 네이버 검색을 하신 다음에 진에어라고 검색을 하시면 첫 번째 제일 먼저 나오는 진에어 사이트가 있죠. 클릭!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사이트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입을 했거든요. 일단 로그인을 해줄게요. 네, 로그인 했습니다. <clears throat>
화면에서 전체 메뉴에서 공항 기내라는 메뉴에 가면 두 번째에 수화물 안내가 있죠. 이 글씨 밑에 내려가면 기내 유심물 찾기가 있습니다. 여기로 가서 먼저 내가 비행기를 탄 기간을 설정해 주세요. 그런 다음 물품 유형에서 이어폰, 핸드폰을 설정해 주세요. 저처럼 휴대폰을 만약에 잃어버리신 분들은요. 그런 다음 항공편 번호를 작성을 해 주셔야 되는데 반드시 그렇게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저는 카톡으로 모바일 탑승권을 발급했기 때문에 카톡을 보고 항공 번호를 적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과연 나올 것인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기대됩니다.
네, 검색을 하니까 유심을 조회해 보니까 여기 핸드폰이 있더라고요. 이거 제 거 같거든요. 유심을. 자, 들어가서 신청을 하겠습니다. 제 좌석번호가
유심물 수령 신청을 누르고 이름과 성을 적고 예약번호도 적고 탑승 사실 확인 누르면 탑승 사실 인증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반드시 자기 예약번호와 함께 적으셔야 됩니다. 저는 구체적으로 제 폰에 어떤 폰이고 무슨 케이스를 썼는지 적었습니다. <clears throat>
제가 진짜 방문하고 싶은데 컨디션이 안 좋고 몸이 안 좋아서 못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다.
네, 안녕하십니까. 여기 부산 진에어 카운터입니다.
네.
안희신님 맞으실까요?
네네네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유심물 관련해서 문의 주셔가지고 연락드렸습니다.
네. 네네네네.
혹시 제가 문자 하나 보낼 건데 요거 맞는지, 아, 요거 핸드폰 맞는지 한번만 확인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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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잠시만요.
네. 잠깐만, 아직 안 왔어요.
아, 네, 제가 전화 끊고 이번호로 문자 하나 보내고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맞아요.
원래는 직접 수령하셔야 되는데
네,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못 가 가지고 지금.
그러시면 혹시 괜찮으시다면 고객님 거 맞는지 확인이 필요해서.
네. 네, 맞아요. 네, 제 거 맞아요. 그 패턴 비밀번호가 0 0907 이거든요.
네. 0907 번이요? 잠시만요. 아, 네, 확인되셨습니다. 그러시면 제가 오늘 요거는 첫번 택배로 가능하시고
네. 네. 네네네네. 네네. 네.
저희가 이거 택배 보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문자로 연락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감사합니다.
네.
네.
우체국 택배 아저씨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집에 혹시 사람 있냐고. 그래서 제가 있다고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드디어 3일 만에 무사히 도착했습니다. 진에어에서 제 공기계를 찾아주었고요. 자, 한번 확인해 봅시다요. 이게 별로 크기는 크지만 <coughs> 다 뜯어볼게요. 잠시만. 휴대폰이랑 엄청 꼼꼼하게 해주셨나봐요. 잠시만. 아, 힘이 없다. 아, 와, 엄청나게 신중하게 포장해 주셨네요. 신문지에다가 그 다음에 제가 비행기가 진에어잖아요. 짠, 진에어 택배네요. 짠, 짜잔, 짜잔. 여기에다가 또 포장해 주네요. 아, 자, 와, 엄청나게 깔끔하게 또 포장 또 해주셨네요.
우와, 드디어 돌아왔다. 교회 동생이 <clears throat> 사준 렌즈 깨져가지고 드디어 돌아왔어요. 우와, 대박. 짠, 돌아왔어요. 제 거 맞습니다. 자, 한번 비밀번호 풀어볼게요. 이 비밀번호가 지금 패턴이랑 비밀번호 다르거든요. 제가 제 생일로 해놨거든요. 자, 한번 제 거 맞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0, 9, 0, 7 누르면 짠! 열리죠? 제 폰 찾았어요. 드디어 찾았어요. 예. 예. 아무튼 여러분들 잘 찾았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에어 직원분 감사합니다. 안전하게 잘 도착을 했고요. 감사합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빨리 그래도 찾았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야하!
끝으로 하고 싶은 말은 저처럼 이런 경우 생기실 분들은 사이트에 가서 신청하시고 직접 또는 차폴로 신청해 보시고요. 덤으로 코로나 조심하세요. 안녕.